충남도가 도내 사회봉사단체를 초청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. 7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진행된 이번 간담회에는 안희정 충남도지사를 비롯해 국제로타리 3620 지구, 국제라이온스협회 356의 F지구, 충남세종지구 청년회의소 단체장 등 약 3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. 주요 도정 현안 설명과 도지사와의 대화 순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에서 안 지사는 더 좋은 충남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또한 도의 행정혁신과 3대 혁신과제를 설명한 뒤 올 한해는 민선 5기 충남도정의 각종 사업들이 열매를 맺는 해가 될 수 있도록 하겠다며 힘주어 말했습니다. 봉사와 나눔으로 충남도의 행복한 변화를 꿈꾸는 믿음직한 사회봉사단체. 이번 간담회는 행복 충만 충남을 꿈꾸는 많은 이들이 만나 뜨거운 공감대를 확인할 수 있었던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. CNI 뉴스 김나은입니다.